똑똑하. 안녕하십니까. 리터 뚝입니다. 자, 저번 시간까지 저희가 마우스 제품에 대해서 리뷰를 좀 해봤어요. 컴퓨터 주변기기 시간 바로 2탄인데, 제가 저번 시간에 뭐라고 했죠? 오늘은 키보드 제품에 대해서 리뷰를 해볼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많은 분들이 조금은 기대를 하셨을 수도 있는 시간입니다. 어, 키보드 제품이란 게 아무래도 게이밍 컴퓨터, 어, 이제 이런 게이밍 컴퓨터를 찾으신 분들이 많이 일어나게 되면서, 키보드 제품도 다시 기계식 키보드라든지 이런 제품들을 고가의 키보드를 찾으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났기 때문이죠. 자, 그렇지만 저는 오늘 기계식 키보드 제품 리뷰가 아닌 조금 다른 키보드 제품 리뷰를 하려고 합니다. 바로 무접점 키보드인데요. 무접점 키보드. 어디선가 다들 한 번쯤은 들어보신 상품명이죠. 무접점 키보드. 어, 기계식 키보드와는 조금 다른 방식의 키보드인데요. 어, 상당한 매니아틱한 층들을 보유를 하고 있는 제품군입니다. 이게 어, 저 같은 경우에도 기계식 키보드가 가지고 있는 조금은 시끄러운 소음이라든지 뭐 오류들에 대해서 조금 불만이 좀 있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아, 아무래도 무적점 키보드를 사용을 한번 해볼까라는 생각이 좀 들더군요. 자, 그래서 오늘 가져온 제품 바로 콕스 엔데버라는 제품입니다. 박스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생겼어요. 어, 사실, 콕스라는 이 브랜드는 에코 미꺼 앱이라고 불리는 우리 에코라는 회사의 자회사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다들 조금 이미지가 안 좋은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요. 상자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RGB가 이렇게 있다는 것을 아실 건데, 어, 화이트 같은 경우에는 이 RGB가, 역시 이게 좀브랜드빨를 봐서 그런가, 어, 빛샘 현상이 조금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RGB가 너무 강하게 튀어나와서 조금 제품에 하자가 있는 듯한, 모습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자 일단 그래도 상자를 보여드리는 게좀 맞는 거 같아서 상자를 안 버리고 갖고 있었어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 보시면은 이렇게 상자가 안 뜯어질까요 어, 전체적으로 뭐 본체가 이렇게 하나 들어 있었고요 아무래도 에코 제품의 특징과답게 특징답게 이키 리무버와 브러쉬 그리고 설명서가 하나씩 들어있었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뭐 브러쉬나 이렇게 키캡 리무버가 들어있는 건 상당히 좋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 뭐 무접점 키보드나 기계식 키보드는 키캡을 바꿔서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거 하나씩 이렇게 챙겨주는 건 나쁜 경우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자 보시면 제품은 이렇게 생겼어요. 전체적으로 조금 무게가 있는 편이고 저는 텐키리스 제품을 선택을 했기 때문에 키가 몇개 없습니다. 여기 옆에 흔히 넘버패드라고 하는 부분이 없죠. 어 그리고 이제 뭐캡슬락을 제외하고 넘버락이라든지 뭐 그런 부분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없고요. 어, 전체적인 상태 디자인이라든지 뭐 키감은 나쁘지가 않습니다. 어, RGB 기능을 딱 켰을 때도 뭐 전체적으로 제품이 크게 뭐 빛샘 현상이라든지 우려했던 부분이 있지는 않아요. 어, 단지 조금 불만스러운 거는 일단 한영 키가 없어서 조금 당황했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이제 그 사출 키캡 사출, 사출 상태가 크게 마음에 들진 않았습니다. 전체적인 이그 이 문자열들이 되게 깔끔하게 인쇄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번호 키캡들 이런 기호 키캡들 같은 경우에는 중간 중간 인쇄가 좀덜든 듯한 부분들이 조금 있습니다. 글씨가 중간 중간 흐릿하게 인쇄된 듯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 전체적인 이제 마감 같은 게 조금 더 나아진 거에 비해서 별로예요. 그런 부분들이. 자, 뭐 전체적인 키감은 사용평을 말씀을 드리자면 키감은 나쁘지 않았어요. 어, 표현을 하자면 조금 토각거린다. 어, 서걱거린다라는 이름이, 마, 느낌이 맞을 것 같은데. 시감이 상대적으로 상당히 소프트한 느낌을 주고 있는데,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노프 제품이기도 하지만, 마지식 스테빌라이저이기 때문에 조금 더 고장률이라든지 그런 소음적인 측면에서 많이 신경을 쓴 제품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여기서 제가 자꾸 노뿌노뿌 거리고 있어가지고, 아씨, 노뿌가 뭔데 이렇게 노뿌라고 하는 거야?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어, 노뿌라는 거는 쉽게 설명드리자면 이제 스위치 이름입니다. 그냥 중국의 노뿌라는 회사에서 만든 스위치인데요. 기존의 무접점 키보드의 방식이 토플의 무접점이라고 해서 토플의 방식을 사용했던 제품들이었는데 이 제품들의 어, 하자라든지 오류라든지 뭐 동시 입력 문제라든지 체리식 키보드의 단점 같은 것들을 커버한 제품입니다 어, 어쨌든 간에 노브 이 스위치가 좀더 무접점 키보드를 저렴하게 만나게 해줄 수 있는 1등 공신인 거에는 변함이 없고요 자 화이트 컬러가 빛샘이 크게 좀 심하다고 했는데 어, RGB 보시면은 빛샘 상태라든지 뭐 그런 게 딱히 뭐 심하게 보이진 않아요. 이렇게 1부터 숫자 7890뭐이 어, 갖다 표시 어, 등호 표시까지 보면은 모드별 LED가 다 다르고요. 키압 설정이 가능한 것 같아요. 뭐 1.8, 2.4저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키압을 처음 옵션 그대로 변경하지 않고 사용 중이고요. 자 그리고 이제 뒷면을 보시면은 자 뒷면에 자, 이렇게 키보드 선이 나가는 부분이 있고, 자, 보시면 이 부분 같은 경우에 나사가 있는데, 이 부분에 키판을 떼면은 이렇게 기존 USB를 사용하지 않고, 이걸 C타입이나 5핀 케이블로 바꿔서 튜닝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여기다 열어뒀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가운데 있는 홈에서 선을 빼서 이렇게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알맞게 선을 지정을 해서 바꿔줄 수 있습니다. 자, 정리, 선 정리를 할때 이렇게도 할수 있다라는 거를 이렇게 디자인상으로 이렇게 홈을 파서 이렇게 처리를 한것 같고요 개인적으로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뭐 쿡스 엔데버 키보드 이렇게 리뷰를 해봤는데요 어떠세요? 어, 아무래도 10만 원대 이 키보드 중에서는 무접점 키보드 중에서는 괜찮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 안 드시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나쁘지 않습니다. 텐키리스를 샀다는 거에 대해서는 조금 후회감이 들긴 하지만 사다, 사용하다 보면 좀 익숙해질 수도 있고 아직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기계식 키보드를 버리지 않았기 때문에. 그 키보드를 가지고 뭐 작업을 할 때는 이거 뭐 글을 쓸 때는 이 키보드 평소에 뭐웹 서핑을 할 때는 이 키보드 이렇게 쓸수 있는 거기 때문에 아직 뭐 여지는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어 일단 제일 마음에 드는 건이 타건 소리가 너무 <laughs> 무접점 키보드를 사기 잘했다 하는 생각이 드는 편이고요. 어쨌든 뭐 비교를 해보시면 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도 브랜드가 조금 더 믿음직스럽지 못하다 하시는 분들은 어 이거보다 조금 더 비싼 브랜드 뭐 레오폴드라든지 뭐 다른 뭐 무조건 키보드 브랜드를 뭐 사용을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어, 물론, 그건 있습니다. 내가 20만원, 30만원짜리 키보드를 처음 무조건 키보드를 구매할 를때 사기에는 좀 다소 부담감이 있으니까 어, 그런 부분들에서 을 조금 마음에 안 들면 좀 그렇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저가 무조건 브랜드를 나쁘지 않은 이 콕스 브랜드를 한번 구매를 해서 미리 채용을 해보시고 나중에 사용을 하시다가 아, 이제 좀 익숙해졌다, 여유가 있다 하면은 그때 또 교체를 해서 새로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해보시는 게또 나쁘지 않을 거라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어떻게 재밌는 또 유익한 어, 리뷰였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 제가 또 다른 어떤 리뷰를 준비를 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또더 재밌는 리뷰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하나씩 눌러주시고요. 궁금한 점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답글 남겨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뚝빠!